아이가 떼를 쓸 때 같이 이제 네, 바닥에 누워서 떼를 쓰면 <laughs> 네.
음, 맞아요. 네, 안녕하세요. 정신과 의사들의 솔직하고 은밀하고 자상한 정신건강과 마음 이야기, 뇌부자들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떼쓰는 아이 어떻게 다루면 좋을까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준비된 사연을 잠깐 들어보고 이야기를 이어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아이는 원하는 것을 들어주지 않으면 떼를 심하게 부리는데요. 두돌 때야 다들 그렇다고 하니 참고 넘어갔어요. 그런데 이제 내후년에 아이를 학교 보내야 되는데 도무지 이 상태에서 벗어날 수 있을지 걱정이 됩니다.
음,
집에 혼자 두기 불안하니 마트에 데려가면 이것저것 사달라고 하는데 안 된다 하면 소리를 지르면서 바닥에 주저앉아 막무가내로 떼를 써요.
음,
주위 사람에게 부끄럽고 창피해서 결국 요구하는 걸 사주거나 아님 장보다 말고 끌고 나오는데 길에서도 바락바락 악을 써서 빌듯이 달래거나 등을 한 대 때려서 집으로 데려오곤 합니다.
음,
부끄럽지만 한 번은 너무 화가 나서 아이를 그 자리에 두고 혼자 가버린 적이 있어요. 울면서 따라오긴 하는데 항상 먹히는 방법도 아닙니다. 집에 들어오면 언제 그랬냐는 듯 능청스럽게 장난감을 가지고 노는 모습이 이젠 밉기까지 하네요. 언제 갑자기 떼를 쓸지 모르다 보니 버스나 지하철 타는 것도 두렵고 외출 자체가 꺼려집니다. 우리 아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고 보내주셨네요. 음.
음,
음, 아, 이 두 돌 전후 아이들의 경우에는 감정 분화가 굉장히 미숙하기 때문에 이렇게 돌발적으로 감정을 폭발시키거나 떼를 쓰는 일들이 있는데, 이거를 우리나라 말로는 분노 발작, 그리고
음,
음.
영어로는 temper tantrum이라는 용어로 표현을 하죠. 그런데 이때 부모가 스스로 아이가 감정을 가라앉힐 때까지 기다려주는 게 필요합니다. 좀 충분한 시간을 들여서 의연한 태도로 기다려야 되는 거죠.
음, 음,
근데 그 의연한 태도가 뭔가요?
그러니까 아이가 이렇게 짜증을 내고 화를 내고 있는 상황을 생각해 보면은
음.
음, 음, 그렇죠.
굉장히 화도 나고 불안해지기도 하고 이렇게 감정적으로 부모도 치밀어 오르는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음.
음,
이런 것들을 이제 최대한 가라앉히면서 차분한 태도를 유지를 해야 된다는 거죠.
음.
표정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laughs>
<laughs> 어떻게 하고 계세요? 표정은?
네? 저도 그 상황이 돼봐야 알 것 같아요.
아,
음, 그냥 최대한 감정이 드러나지 않는 표정이 좋겠죠. 담담하게 각자 그런 표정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거울을 좀 보는 것도 <laughs> 괜찮겠네요.
네. 아, 그래서 실제로 거울을 보고 연습하라는 말씀도 드려요.
아, 그래요?
어,
예, 이런 것들이 이제 곧바로 하려고 하면 잘 안 되기 때문에 이제
어.
음, 음,
거울을 보시면서 이런 말투나 표정 같은 거를 연습하라는 권유를 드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꿀팁이네요.
음, 음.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이 두 살 전후로 일어난 현상이라 그러셨잖아요.
네.
그런데 이 사연 보내주신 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후년이면 학교 들어간다 이렇게 하신 걸 보면은 우리나라 나이로 다섯 살, 여섯 살 이쯤 가까이 됐을 것 같은데 이 temper tantrum이라는 거, 분노 발작이라는 거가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줄어드는 건가요?
음. 음, 음.
아니면 이렇게 남을 수도 있나요?
음, 이제 일반적으로 두 돌 이후에는 이제 감정 조절을 하는 능력이 자연스럽게 발달하기도 하고 언어 표현 자체가 늘어나서 이제 말로써 자기가 불편한 것들을 표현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줄어드는 게 일반적입니다.
음. 음, 음.
그런데 이제 경우에 따라서 떼쓰면은 내가 원하는 걸 얻을 수 있다라는 거를 학습한
음.
아.
경우에는 이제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남아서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죠.
음.
음, 네, 그 행동이 강화가 되는 거죠.
네.
아, 여기서 이렇게 떼를 쓰면 조금 힘들긴 해도 결국엔 장난감이 나오는구나 라는 걸 아는 거죠.
음, 그렇죠. 음.
네.
음, 음.
그래서 어차피 이거는 들어주게 될 것 같다라고 하면은 초장에 빨리 이 요구를 들어주시는 게 좋고요. 네, 뭐 안 들어줘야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아무리 떼를 써도 들어주시지 않는 게
음.
음.
이렇게 강화되는 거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이겠죠.
근데 이게 말로는 쉬운데 사실 어렵잖아요.
음.
이렇게 마트같이 사람들 많은 데서 애가 막 울고 떼쓰고 막 그러고 있으면은 뭐 보는 눈도 많고 그러니까 정말 난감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초조하고 막 그런 마음이 드는 그런 걸 표현해 주신 것 같은데, 그러면은 실질적으로는 이렇게 아이가 당장 떼를 쓰기 시작했다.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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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까요?
음, 제일 첫 번째 단계는 이제 관심을 다른 쪽으로 돌리려고 시도를 하는 것입니다.
음, 음.
기왕이면은 아이가 즉각적으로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관심을 유도를 하는 건데요. 이게 너무 추상적이면 안 되고 아이가 바로 떠올렸을 때 아, 이거 즐겁겠구나 라고 느낄 만한 과거에 경험을 했던 어떤 상황이면 좋습니다.
음. 음.
이를테면 마트에서 뭔가를 사달라고 요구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어, 마트 입구에 있는 번개맨 아저씨 인형 보러 가자 라고 했을 때 조금 더 아이가 거기에 인게이지가 돼서 따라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음, 음. 음. 음, 음, 음.
근데 이럴 때 조금 주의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 이렇게 즉각적인 즐거움을 주려던 것을 찾다 보면은 어떤 문제 행동을 <laughs> 강화시킬 수 있는 소지가 있는
음.
아, 음, 음, 음.
것들 뭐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를테면 이제 대표적인 게 동영상 같은 것들인데요.
맞아요.
음.
애들이 이제 동영상을 너무 많이 봐서 문제가 되는 상황인데 유튜브 볼래? 뭐 동영상 보자 라고 한다면 아이야 뭐 그게 재밌다는 걸 알기 때문에 곧바로 울음을 그치고 따라오겠죠.
그쵸.
음.
음.
근데 이건 이제 떼쓰면은 뭐 장난감은 안 나오지만 동영상은 볼 수 있다. 그러면 떼쓰면 동영상을 볼 수
음.
음.
있다라는 어떤 로직이 아이 안쪽에서 확립이 돼버리는 거기 때문에 또 다른 문제 행동을 키울 수 있는 거죠.
그럴 때 네, 뇌부자들 <laughs> 보여주시면 그 문제 행동이 차단되지 않을까?
<laughs> 아, 아, 유튜브 재미없어.
네.
어.
<laughs> 라고 생각이.
<laughs> 이렇게 고리를 끊을 수 있는 역할을.
아, 그리고 어쨌든 아이한테 좀 정확하게 메시지를 주는 것도 필요할 것 같은데요. 구체적으로 좀 어떻게 해주면 좋을까요?
이때 이, 이 아이한테 메시지를 주는 게 반드시 필요한데 최대한 짤막하게 그리고 간결하게 아이가 이해할 수 있게 주는 게 중요하겠죠.
음.
음.
길게 얘기해봤자 떼쓰는 상황에서는 귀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음.
아, 희우가 자동차 장난감을 많이 가지고 싶구나.
음.
그런데 장난감은 아빠랑 상의해야 돼서 오늘은 사줄 수 없어.
아, 뭔,
음, 화를 내도 그건 안 돼.
아, 요거 약간 긴 것 같은데?
어. 어, 방금 중간에, 아,
<laughs> 네.
어, 어.
뭔 소리야가 딱 나올 뻔했는데.
음, 그럴 때 이제 의연하게 계속 대처를 해야 된다는
예.
아,
음,
거죠.
네.
예,
음.
음, 음.
하려던 말은 끝까지.
음.
자, 엄마 얘기 듣자.
음, 음.
오늘은 사줄 수 없어. 희우가 화를 내도 그건 안 돼.
음.
음.
어, 무서운데요.
음. 네.
<laughs>
근데 사실 이 부모도 사람인지라 방금 전에 오동훈 선생님이 보여준 것처럼 표정을 딱 잡고 똑같은 말을 계속 반복하면서 이렇게 하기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음. 음.
사람들 막 쳐다보고 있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음. 음.
그렇죠. 참 그런 상황이 당황스럽고
음.
음.
아이가 우는데 그것도 제대로 컨트롤 못하면
음.
어, 맞아요.
왠지 예, 잘못하는 것 같고. 네.
음, 그래서 아이의 감정을 가라앉힐 수 있는 좀 조용한 장소를 찾으셔야 되는데요. 이게 좀 주변에 둘러봐도 좀 마땅한 장소가 없다라고 느껴질 때가 있어요.
음.
그러면은 차 안으로 데려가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차로 이동을 해서 그곳에서 진정을 시키는 게 좋을 것 같고, 아이가 아마 이제 따라오지 않으려고 하고 막 버티고 할 텐데, 그럴 때는 힘으로 번쩍 들어가지고 데리고 가시는 게 좋겠죠.
음. 음, 자동차.
음.
아, 이건 생각도 못했는데 좋은 장소 같아요.
음, 맞아요. 그런 장소가 필요한 것 같고, 뭐 얘기 듣다 보니까 그 인터넷에서 아이가 계속 울어서 컨트롤이 안 되는데
음.
음.
어머니께서 가자 진실의 방으로 라고 한 다음에
음.
음.
이제 아이는 울고 오고 <laughs> 네, 그 뒤로 행동이 이제
<laughs> 아, 짤 같은 거.
음.
어, 예.
네, 본 것 같아요. 네.
네, 이제 컨트롤이 됐다는, 네, 그런 것도 생각이
<laughs> 네.
음.
납니다. 좀 더 그 부모님들께서 자신감을 가지고, 네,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뭐 조용한 장소로 데려가신 다음에는 어, 아이가 떼를 안 부릴 때까지 그냥 무시하고 있는 게 아니라 계속 옆에서 지켜봐 주셔야 되는 건 필요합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아이가 발길질을 한다든지 어떤 위험한 행동을 하려고 하면은 그거는 이제
음,
음.
즉각적으로 제지를 해 주셔야 되는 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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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때 훈육을 위해서 여러 가지 말씀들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은 이때는 뭐 한껏 흥분이 올라온 상태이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길게 얘기해봐야 소용이 없어요.
음.
짧게 짧게 이야기가 들어가는 게 필요합니다. 어, 이런 행동은 위험해.
음.
이런 행동은 안 돼. 뭐 희우가 지금 이런 식으로는 엄마랑 얘기할 수 없어.
음.
진정하고 나면 그때 이야기하자. 계속 그런 간결한 몇 개의 메시지만 반복적으로 주는 게 더 좋다는 거죠.
음. 음. 음.
음.
확실히 이게 소리를 막 지를 필요는 없지만 적당히 위험 있는 이제 목소리 힘도 좀 필요하고, 네, 그리고 신체적으로 이런 제압할 수 있는,
음, 음. 음.
음.
예, 그런 힘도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어, 네.
음.
그거는 주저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니까 정말 위험한 상황이다 싶으면은 그거를 그냥 놔두는 것보다 어, 확 잡아가지고 안정을 시키는 게 필요하거든요.
음.
어쨌든 이 한창 울면서 떼를 부릴 때는 어떻게 해도 도움이 안 될 때가 많죠.
음.
어른들도 이건 마찬가지예요.
음, 그렇죠.
맞아.
이 전두엽이 작동을 안 하는 상태인데 아이들은 오죽 더 하겠습니까?
음. 음.
근데 어쨌든 그 계속해서 그 기다리는데도 울음을 그치지 않는다.
음.
그럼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나요?
시간이 딱 정해져 있는 건 아니고요. 그래서 이제 주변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조용한 공간, 뭐 차 안, 이런
음,
음.
곳으로 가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처음에는 사실 시간을 충분히 두면서 기다려주는 게 필요해요. 그러니까 아이가 그만큼 감정 조절이 잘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이런 과정이 이제 반복되면은 그때 쓰는 시간도 점점 줄어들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뭐 언제까지만 기다리고, 음, 그, 그 다음 단계에선 사실 방법 없어요.
음. 음. 음.
뭐 화를 낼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 부분에는 여유를 가지고 계시는 게 더 좋겠죠.
그렇게 그러면 충분한 시간을 들여서 아이가 감정을 조절을 했다, 가라앉혔다.
음, 음.
그러고 나면 그 다음에 이어지는 것도 있나요?
이제 이후에 아이가 진정하고 나면은 아이의 마음을 읽어주면서 다독여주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사실 이 과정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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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네.
네.
희우야, 장난감이 정말 가지고 싶었구나. 어, 근데 아빠가 장난감을 사주지 않아서 너무 속상했겠다. 이렇게 공감을 해주는 거죠.
음.
네, 그리고 뭐 이런 멘트도 좋습니다. 아, 엄마도 희우가 그렇게 장난감을 가지고 싶어 하는데 사주지 못해서 많이 미안했어.
음.
그런데 매번 사줄 수는 없어.
음.
희우가 화를 내도 어쩔 수가 없는 거야. 라고 한 번 더 아까 했던
음.
음.
메시지를 이제 공감해주면서 다시 한번 전달을 해주는 그런 과정도 있으면 좋겠고요.
음. 음. 음.
음.
음.
이렇게 엄마가 마음을 읽어주는 이야기를 해주게 되면은 아, 내 생각이 이해받을 만한 거였구나 라는 생각으로 이어지게 되고요.
음흠.
또 아이 내면에 이런 과정이 반복되게 되면은 아, 나는 다른 사람들한테 좀 이해받을 만한 사람이구나,
음.
음.
음, 음.
공감받을 만한 사람이구나 라는 생각이 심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생각이 이제 발달을 하면서 아이가 좌절에 대처할 수 있는 힘이 길러지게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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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흔히 break and repair라는 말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그러니까 브레이크, 균열이죠. 이런 균열 상황은 언제나 있어요. 아이 입장에서.
음.
아이가 이제 경험하는 세계가 커지면 커질수록 아이 욕구가 좌절돼서 힘들어지는 상황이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음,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부모가 그것들을 이제 만드는 상황, 그래서 부모와의 관계가 흔들리는 이런 상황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되게 되는데 이거를 우리가 브레이크라고 표현을 하고요.
음, 음.
이런 상황을 피할 수 없다라고 하면은 이런 상황이 지나갔을 때 확실하게 리페어를 해주자라는 거죠. 이
음.
음, 음.
리페어가 방금 제가 말씀드린 공감해준 이런 메시지들이 해당이 되겠습니다.
음. 저도 사실은 동훈이가 이야기하는 거 들으면서 아, 좀 인정받는 것 같고 약간 마음이 좀
어.
<laughs> 그런가요?
차분해지는 것 같았어요.
어, 음.
어, 희우 그랬어요?
네.
<laughs>
아, 네,
어.
희우가 그렇게
맞아요.
음.
느꼈구나.
그리고 이 사연 보내주신 분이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도저히 안 될 때는 그냥 놔두고 가버린 적이 있었다. 우는 걸 놔두고.
음.
음.
그 방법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이렇게 갑자기 엄마가 떠나버린다는 거는 아이한테 굉장히 공포스럽게 경험이 됩니다.
음.
아이의 생존에 엄마는 필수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어, 내가 버려져서 죽을 것 같은 그런 공포를 경험을 할 수가 있죠.
음,
그래서 이런 과정이 반복되면 내가 뭘 잘못했지? 내가 잘못하면 엄마가 영영 떠나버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서 이제 눈치를 보게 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고요.
음. 그럴 수 있죠.
음, 음,
아이가 나 버리고 가지 마세요, 나 더 사랑해주세요 라는 의미로 더 많이 울고 떼쓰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엄마 의도랑은 정반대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상황은 피해주시는 게 좋겠죠.
음, 음,
근데 뭐 인터넷에 보면 이런 것들도 있잖아요.
음.
아이가 떼를 쓸 때 같이 이제 네, 바닥에 누워서 떼를 쓰면 네,
음, 맞아요.
<laughs> 네.
어, 된다라는 내용들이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그거는 어떤 의도로 그렇게 하라고 하시는 걸까요? 아이가 그 행동을 보고 그게 어떻게 보일지 깨달으라라는 의미일까요?
음, 음, 음.
그렇겠죠? 네, 약간 미러링 하는 것도 있고,
네.
어.
어, 결국 해도 안 되는구나 라는 걸 이제 모, 몸으로 보여주라는 뜻인 것 같은데 어떨까요?
음. 음, 네. 네. 근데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성인들도 그 의도를 짐작하기가 어려운데 아이들이 이 행동의 의도를 짐작하기는 더더구나 어렵겠죠.
네.
그래서 이게 잘못 연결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되면은 아, 이거 이렇게 해도 되는 건가? 아빠도 그렇게 했는데? 엄마도 그렇게 했는데?
라고 해서 이렇게 오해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 상황이 재밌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 행동이 오히려 강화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음.
어쨌든 이 상황에서 필요한 거는 감정 조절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건데, 그런데 도움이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아이들은 결국 부모가 하는 걸 보면서 감정 조절하는 방법을 배우게 되는데,
예. 음. 음, 음, 음.
음, 음.
그렇죠.
네, 그런 부분에서는 전혀 도움이 될 것 같지는
음.
<laughs> 그쵸.
않습니다.
생각해보면은 뭐 이런 방법이 나온 게 워낙 내가 컨디션이 안 좋고 도저히 받아줄 수 없을 것 같은 때 그냥 아 이렇게 해버리면서 약간 ventilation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기도 하고.
음. 음. 음.
음,
음.
근데 사실 음,
풀어버리신다는 거죠? 음.
음.
저 근데 또 생각해보면은 그만큼 힘든 날도 있잖아요. 뭐 내가 몸이 컨디션이 안 좋아서 뭐 허리가 아파서 안아줄 수가 없다든지 뭐 일에 쫓겨가지고 도저히 얘를 봐줄 수가 없고 빨리 마트에서 나가야 되는데 애가 떼를 쓰고 막 이러면은 어, 너무 힘드니까 내, 내가 화가 나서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게 아닌가 싶은 그런 생각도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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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요. 음. 음. 맞습니다. 그래가지고 아이의 마음 상태를 확인하는 것만큼이나 이 부모님들이 스스로의 마음 상태를 돌아보고 체크해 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내가 우울하고 지쳐있는 상태에서는 아이의 마음을 아무리 받아주려고 해도 그게 뜻대로 되지 않을 수 있겠죠.
음, 음.
설사 그럴 만한 능력이 충분히 있는 분이라도 그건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내가 지금 많이 지쳐있는지는 않은지 항상 체크를 해보시고 스트레스를 나름의 방식으로 좀 해소하려는 노력들이 필요합니다.
음.
뭐 배우자분하고 충분히 얘기를 나눠서 뭐 그걸로 푸는 방법도 있겠고요.
음.
아니면 때로는 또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육아에서 <laughs> 해방돼서 좀 이렇게 편하게 지내는
음.
음.
시간도 필요하겠습니다.
혹시나 뭐 이 방송 보시는 부모님들께서 아, 그동안 내가 뭐 잘못한 거 아닌가 이렇게 너무 자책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음. 음.
아, 그냥 이런 부분은 좀 고쳐나갔으면 좋겠구나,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요 정도만 알아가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동안 해오던 육아 방식을 갑자기 바꾸는 건 정말 쉽지 않고요. 어느 부모에게나 시간이 필요한 일일 겁니다. 어쨌든 너무 힘든 상황이니까 부모님 역시도 이제 빨리 그 상황을 해결하고 싶으신 마음은 이해하는데, 어, 아이에게도 어쨌든 부모가 이렇게 시간을 가지면서 천천히 갔을 때 아이도 그걸 똑같이 배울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좀 더 자신감을 가지시고 좀 더 천천히 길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떼쓰는 아이 어떻게 다루면 좋을까라는 주제로 방송을 해봤는데요. 오늘 저희가 드린 이야기들이 비슷한 고민 가진 부모님들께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아, 내가 이것보다 더 나은 팁이 있는데 알려드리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는 부모님도 계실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은 이 영상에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또 많은 분들이 힌트를 얻어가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이렇게 육아 컨텐츠를 계속 준비할 계획이니까 또 관심 있는 주제가 있다면은 저희 메일 주소 또는 영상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꿀팁 영상 제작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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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영상 조금이라도 <laughs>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네, 좋아요.
구독, 댓글 쓰기
알림 설정까지
네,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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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